안녕하십니까. 더드림 KCC창호유리의 대표 강원구입니다. 오늘은 부천시 상동에 위치한 복도식 아파트 21평형 외부창 공사하러 왔습니다. 이 세대는 내부 인테리어가 돼 있는 상태에서 집을 매입을 하셔서 외부 이제 샤시만 교체가 안 된 상태에서 의뢰를 주셔서 저희가 교체 공사를 하러 왔습니다. 예, 보시면 이 안방창도 교체하신 지가 얼마 안 돼서 아직 깨끗하고 샤시의 성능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굳이 바꿀 필요가 없어서 제외했고요. 그리고 이 거실에서 베란다로 나가는 요것도 튼튼하게 시공을 잘 하셔서 굳이 교체 필요가 없어서 저희가 이거는 빼고 진행하게 됐습니다. 그 창문은 저희가 이 물건이 왔다 갔다 해야 돼서 떼놓고 공사 마무리 후에 다시 달아드리도록 할 겁니다. 자, 이 집은 복도형 아파트 구조상 샤시가 총 6틀밖에 없습니다. 그 중에서 2틀을 제외하고 4틀을 시공하시는데, 저희는 2틀, 4틀, 10틀 관계없이 모든 똑같은 소중한 고객님이라 생각하고 성심성의껏 다 교체 공사를 하고 해드리고 있으니까, 우리 집은 2틀밖에 안 하는데 안 해주는 곳이 많을 겁니다. 그런 거는 고민하지 마시고 저희한테 연락을 주시면 성심성의껏 정직하게 견적 내서 보내드리고 협의 후에 시공 도와드리겠습니다. 자, 공사 마무리하고 잠시 후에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마무리가 됐습니다. 보시면 여기도 이제 도배 마감으로 이렇게 해서 저희가 폼을 커팅해 드리고 도배를 마감하시면 됩니다. 저기 방 한 개하고 이 외부 창은 싹 갈았고요. 그리고 이 분합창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멀쩡해서 충분히 사용 가능하신 겁니다. 한지 얼마 안 됐고 기능도 아주 멀쩡하고 상태도 아주 깨끗합니다. 보시면 어디 흠잡을 데 없이 깨끗하게 처짐 없이 다 완벽해서 저희가 굳이 이거는 안 뜯고 이 베란다 쪽 알루미늄 창 너무 오래된 것만 교체 공사했습니다. 또 안방도 마찬가지로 요 분합 교체하실 때 요것도 같이 하셨더라고요. 그래서 요것도 아직 쓸만해서 굳이 가질 필요가 없으셔서 저희가 요걸 말씀드리고, 요거는 그냥 사용하시고, 요 앞에 쪽에 복도방 쪽 하나, 그리고 베란다 두 개. 그래서 저희는 그 양이 적다고 공사를 안 하고 그러지 않고 한 틀도 맡겨만 주시면 성심성의껏 정직하게 견적 내서 깔끔하게 마무리 공사 해드리고 있으니까 언제든지 부담 없이 전화 주시면 한 틀도 성실하게 견적 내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한 틀도 정성껏 공사하는 더드림 KCC 창호유리의 대표 강한구였습니다. 감사합니다.